제가 사케를 드드드드드드 맛을 볼게요. 이 술이 유명해진 계기는 주연다이를 만든 분의 감수를 받은 사케래요. 그러니까 주연다이가 나중에도 제가 좀 소개해드리고 싶은데 엄청 엄청 유명한 사케거든요. 거기서 만드신 분의 감수를 받은 사케다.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도쿠베츠를 붙이기 위해서는 일본에서 만든 주세법 두 가지의 규정 중 하나를 지켜야 된다고 해요. 첫 번째는 쌀을 엄청 많이 깎거나 뭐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, 아니면 두 번째는 좀 특별한 쌀을 썼다, 아니면 진짜 특별한 제조법으로 술을 빚었다. 이렇게 두 가지의 기준 중에 양조장이 하나라도 특별하게 만들었다 싶으면 도쿠베츠라는 이름을 붙이고요. 자, 그러면 요 사케는 조금 세 가지의 특징으로 정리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첫 번째로 입에 닿았을 때 이 사케는 엄청 부드럽다라고 느껴지는 것 같아요. 사케 잔에 이제 따라서 먹을 때 일단 향도 향이지만 잘 만든 술들은 조금 많이 부드럽다, 물처럼 넘어간다, 약간 이런 느낌이 있거든요. 근데 당연히 스이교쿠도 되게 부드러웠어요. 입에 넣었을 때는 그 사케의 향을 보통 아로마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. 그 향 자체가 되게 은은하면서 그 쌀의 감칠맛도 당연히 느껴졌어요. 저는 사케가 그래서 사실 제일 좋은 이유 중에 하나거든요.